When I go with confidence, when I go, we roll our hips and take a sip on it. <sighs> Take a trip on it. Yeah. When I girl who can go slow, wind it up all night. Baby, take your time. Let me know I want, I want. When you turn me round, I want. When the neighbors yell turn down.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정입니다. 오늘은 좀 평소와는 다른 이 추워진 날씨에 어울리는 좀 시크하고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룩을 한번 연출해봤는데요. 어떤가요? 이번에 3CE에서 cool tone을 위한 애쉬 라벤더 에디션이 새롭게 출시됐어요. 에디션은 팔레트, 틴트 2종, 그리고 블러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봄, 여름 때보다는 좀 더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하고 싶었는데 또 쿨한 색감은 포기할 수 없는 cool toner로서 너무 반갑더라고요. 색상 구성이 정말 신비롭고 예뻐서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엄청 쿨하고 분위기 있는 색상 구성이죠. 매트, 펄, 글리터, shimmer 등 다양한 텍스처와 색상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요즘 트렌디한 ash smoky look도 연출할 수 있고 깨끗한 무드의 라벤더 look도 완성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팔레트라 cool tone 분들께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 역시 원조 99 팔레트답게 3CE 팔레트는 무드 한 방울 톡 들어간 cool 컬러라 가을, 겨울에 분위기 있는 눈매 연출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사용해봤는데 crease 걱정도 없고 이번 팔레트는 특히 glitter가 너무 예쁩니다. 우선 피부 화장부터 음영, 눈썹은 모두 완성된 상태고요. 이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A Shy Ash 색상 활용해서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룩 한번 연출해볼게요. 일단 matte한 텍스처의 색상들로 베이스 먼저 깔아주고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저는 이렇게 대각선 라인으로 있는 색상들 순서대로 쌓아 올려볼게요. 저는 먼저 이 pale tone 핑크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눈두덩이에 잘 펴서 올려줍니다. 이 색감은 되게 차분하면서도 맑게 쌓아 올려지는 느낌이어서 저처럼 따뜻하고 깊은 계열의 색상 잘 안 어울리시는 cool tone 분들도 가을에 충분히 차분하고 예쁘게 베이스 컬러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특별한 때 빼고는 평상시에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섀도우 색상을 많이 활용하지 않는 편인데 메이크업 짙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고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해주셔도 되게 맑고 예쁜 느낌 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mute한 느낌의 이 tone down된 핑크 브라운 색상을 더 작은 브러쉬에 잘 묻혀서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해서 조금 더 깊은 음영감을 더해줄 거예요. 그리고 under에도 이어서 발라줍니다. 발색이 되게 뭉침 없이 고르게 잘 펴발려요.
다음으로는 노란기가 싹 빠져있는 이 차분한 muted brown 색상을 브러쉬에 한 번 더 묻혀서 이번에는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만 발라서 음영감을 조금 더 깊게 차곡차곡 쌓아 올려줍니다. under 삼각존 부분까지 이어서 발라줄게요. 날씨 추울 때 한 번씩 이렇게 음영 메이크업 하면 분위기 전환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짙은 색조가 잘 안 어울리는 cool tone 분들은 이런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연출하고 싶어도 색깔 조합이 되게 어려울 때가 많은데 이거 엄청 쿨하고 분위기 있게 색상 구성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서 아이라인 먼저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뷰러로 속눈썹 먼저 바짝 찝어줄게요. 짙은 색의 펜슬 라이너 사용해서 점막 먼저 채워주겠습니다. 눈꼬리는 자연스럽게 살짝 올라간 느낌으로 빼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선명하게 빼주고요. 그냥 matte하고 깔끔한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섀도우 여기서 마무리하셔도 되고 저는 펄감이 있는 섀도우들 조금 더 활용해볼게요. 일단 이 색상은 라벤더빛의 섀도우에 실버 펄이 아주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펄 섀도우인데 이거 먼저 브러쉬에 싹 묻혀서 눈두덩이에 그냥 가볍게 얹어서 은은한 펄감을 한번 줄게요. 그리고 입자가 살짝 큰 실버 glitter를 손가락에 살짝 묻혀서 눈두덩 중앙에 아주 살짝만 톡톡 얹어줍니다. 펄감 너무 신비롭고 예쁘다. 오! 이렇게 하면 눈에 조금 더 포인트가 있는 glam한 look이 연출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명한 화이트 glitter 인조모 브러쉬에 묻혀서 눈 밑에 아주 살짝만 은은하게 발라서 펄감을 더해줄게요. 화이트 색상인데 되게 인조적이지 않은 투명한 펄감이어서 이런 쿨한 색감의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look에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짙은 deep brown 색상 묻혀서 아이라인 그린 위로 살짝 blending해서 라인을 풀어줍니다. 라인이 부드러워지면서 깊이감이 조금 더 생겨요. 여분으로 삼각존까지 한 번 더 터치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마스카라 바르고 눈화장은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cool tone semi smoky eye 메이크업은 끝났고요. 이제 바로 블러셔 발라볼 건데요. 섀도우 팔레트와 함께 출시된 블러셔 페이스 블러쉬 카인다 샤이 색상이에요. 노란기를 싹 잡아주는 투명감이 느껴지는 라벤더 블러셔예요. 약간 톤 다운된 차분한 색감이라 피부 위에서 동동 뜰 걱정이 없어요.
이 블러셔 하나만으로 모태 cool tone 피부를 만들어주는 느낌이랄까? 가볍고 섬세하게 밀착되는 실키 텍스처라 요철 부각 없이 매끄럽게 모공 커버까지 가능한 타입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색감인데 한번 직접 얼굴에 발라볼게요. 농도 조절을 해가면서 부드럽게 발라주면 이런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이든 데일리 메이크업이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차분한 애쉬 라벤더 색감의 블러셔라 이것 또한 활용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코끝이랑 콧등에도 한 번씩 발라줄게요. 아이 메이크업 이렇게 진하게 했을 때 블러셔나 립 색상 잘못 들어가면 엄청 촌스러워 보이고 메이크업이 진하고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이 블러셔 진짜 색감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3CE 벨벳 립 틴트 cool tone 신상 컬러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 색상 같이 발라줄 거예요. 살짝 빛바랜 분위기의 색감이라 얹었을 때 더 오묘한 느낌이 나는 벨벳 틴트예요. 두 가지 모두 cool MLBB 컬러인데요. 한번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제형은 역시나 피부에 착 편안하게 밀착되는 부드러운 벨벳 텍스처고요. 피부톤에 뜨지 않는 오묘한 중채도의 cool 컬러들이에요. 코지 크러쉬는 빛바랜 핑크 누드 색상으로 데일리 메이크업부터 스모키 메이크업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베이스 색상이고요. 페이드인은 대담한 매력이 있는 쿨한 바이올렛 색상으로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기 좋은 색상입니다. 두 색상 모두 가을, 겨울에 분위기 있게 활용할 만한 cool tone lip으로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코지 크러쉬를 베이스 lip으로 먼저 깔아줄게요. 이렇게 본연의 입술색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발랐을 때 확 깔끔해지는 진짜 자연스러운 색감이죠. 이거 하나만 발라도 분위기가 자연스레 생겨나는 그런 색상인데요. 저는 입술 외곽을 살짝 퍼뜨려서 자연스러운 오버립을 연출해줄게요. 그 다음 페이드인 색상을 입술 안쪽에 덧발라서 조금 더 깊이감 있는 분위기와 혈색을 살려주겠습니다. 이 조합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이렇게 해서 3CE 신상 애쉬 라벤더 에디션 활용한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제가 또 파워 여름 cool tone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추워지는 계절에는 분위기 변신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늘 고민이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가을, 겨울에 cool tone 피부 타입도 답답해 보이지 않게 오묘하고 분위기 있게 연출할 수 있는 애쉬 라벤더 에디션이 출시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반갑고 사용해본 바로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도 3CE 애쉬 라벤더 에디션으로 쿨하고 분위기 있고 세련된 이미지 한번 연출해보세요. 추워지는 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도 새로운 색조로 분위기 전환, 기분 전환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구독자 이벤트 잠시 공지해드릴게요. 이번 영상 봐주신 우리 밍들레 여러분 중 총 5분께 오늘 메이크업에서 사용한 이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증정해드릴 거예요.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밑 더보기란에 기재해둘 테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뷰토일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안녕!